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만큼 정신없이 바쁘게 살고 계신가요? 저도 요즘 아침엔 아이들 챙기느라 정신이 없고 아이들 등원시키고 돌아오면 잠깐 숨 돌릴 새도 없이 영상 기획하고 촬영 준비하고 중간중간 장도 보고 집안일도 하고 또 아이들 하원 시간 맞춰 나가야 하고요. 이러다 보면 어느새 하루가 끝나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바쁜 날들이 반복되다 보면 가끔 멍해질 때가 있는데요. 내가 지금 뭘 먼저 해야 하지? 오늘 꼭 해야 하는 일은 뭐였더라? 머릿속은 가득한데 정리는 하나도 안 되어 있고 그럴 때마다 답답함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내 머릿속을 깔끔하게 정리해 줄 수 있는 도구가 없을까 하고 찾게 된 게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Wondershare EdrawMind입니다. 이건 단순한 메모 앱이 아니고요. 머릿속에 떠다니는 수많은 생각과 정보들을 구조화해서 한눈에 정리해주는 똑똑한 마인드맵 도구입니다. 요즘 제가 제일 자주 쓰고 진짜 인생 프로그램이라고 부를 만큼 유용하게 사용 중인 Wondershare EdrawMind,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 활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달해드릴게요.
마마이지야 티비.
복잡한 하루를 구조화하는 법. 저는 사실 완벽한 계획형 인간은 아닌데요. 오히려 감으로 움직이고 계획보다는 흐름에 따라가는 스타일이에요. 하지만 육아와 콘텐츠 제작을 병행하다 보니 이제는 구조적인 정리가 필요하겠다 싶더라고요. 그전까지는 다이어리도 써보고 핸드폰이나 컴퓨터 메모장도 활용하고 포스트잇을 활용해 본 적도 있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 곳에 흩어놓으면 나중엔 정리하려고 썼던 정보를 다시 정리해야 하더라고요. 오히려 더 복잡해졌던 거죠. 특히 유튜브 콘텐츠처럼 하나의 주제를 다양한 방향으로 확장하고 내용을 세분화해서 기획해야 하는 작업에는 단순한 메모만으로는 정말 한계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드로우마인드가 저에게 딱 맞았던 이유는 복잡한 생각들을 가지처럼 뻗어나가는 구조로 정리해주는 마인드맵의 시각화 때문인데요. 마치 머릿속 지도를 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중요한 건 이 마인드맵이 제가 힘들이지 않아도 정말 예쁘고 편하게 그려진다는 점입니다. 이드로우마인드는 그냥 틀을 제공해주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 쓰다 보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아이디어가 뻗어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이드로우마인드의 핵심 기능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 직관적인 유아이. 처음엔 마인드맵이라니까 왠지 복잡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EdrawMind는 정말 심플하고 직관적입니다. 클릭만 하면 자동으로 가지가 생기고 드래그만으로 구조를 바꿀 수 있어서 기계치인 저도 금방 익숙해졌는데요. 색상 변경, 아이콘 삽입, 강조 등도 클릭 몇 번이면 끝. 디자인을 전혀 몰라도 마치 전문가가 만든 것 같은 마인드맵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다양한 템플릿 제공. 빈 화면 앞에 서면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다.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드로우마인드는 그런 시작의 부담을 줄여줘요. 이미 목적별로 짜여진 템플릿이 정말 다양해서 무엇을 어떻게 정리할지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었는데요.
영상기획, 업무 정리, 공부 계획, 일일 루틴, 강의 노트 등 분야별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템플릿이 많아서 시작이 정말 쉬워진답니다. 세 번째, 시각적 완성도. 정리된 마인드맵이 마치 한 편의 인포그래픽 같은데요. 글자 크기, 선 굵기, 색상, 이모티콘, 아이콘까지 자유롭게 조절 가능하고 심지어 노드에 이미지, 하이퍼링크, 메모까지 넣을 수 있어서 단순한 구조도가 아니라 정보가 풍부한 시각 자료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협업과 공유 기능. 피디에프, 이미지, 엑셀, 에이치티엠엘 등 다양한 포맷으로 저장할 수 있어서 자료 제출할 때도 활용도가 정말 높은데요. 저는 브랜드와 미팅할 때 이걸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제안서처럼 보내드리면 반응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모드는 신의 한 수였는데요. 내가 만든 마인드맵이 자동으로 슬라이드로 변환되니까 딱딱한 피피티보다 훨씬 인상 깊은 발표가 가능하답니다. 이제 제가 실제 일상에서 활용하는 루틴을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콘텐츠 아이디어 정리. 저는 한 주에 롱폼, 쇼츠, 협찬 영상, 그리고 최근에는 강의 협업 제안도 받아서 강의 영상까지 다양한 콘텐츠를 기획하고 있는데요. 이걸 다 머릿속에 넣어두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드로우마인드에서 영상 종류별 가지를 만들고 각 가지마다 세부 아이디어, 촬영 포인트, 제품 특징, 강의 주제 등을 분류해두니까 훨씬 효율적으로 기획할 수 있었답니다. 두 번째, 아이들 루틴 설계. 초등학교, 어린이집, 방과 후 학원, 아이 셋의 스케줄이 모두 다르다 보니 정말 헷갈리거든요. 기존엔 메모장으로 시간표를 기록하기도 했었는데 한눈에 안 들어와서 가끔 누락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마인드맵 형식으로 루틴을 짜보니까 공백 시간, 겹치는 일정, 반복되는 루틴이 한눈에 보이고 조정하기도 쉬워졌답니다. 세 번째, 자기계발, 독서 정리. 요즘은 책을 읽으면서 꼭 마음에 드는 문장이 있으면 강의 영상에서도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하곤 하는데요. 이드로우마인드로는 챕터별로 요약하고 관련 콘텐츠 아이디어까지 연결해서 정리하니까 그냥 독서가 아니라 콘텐츠 자산화가 되는 느낌이에요. 네 번째, 브랜드 제안서 정리. 브랜드 미팅 전에 꼭 마인드맵으로 컨셉을 정리하는데요. 협업 포인트, 타깃층, 콘텐츠 흐름 등을 정리해서 피디에프로 내보내면 훨씬 이해가 빠르고 설득력 있어 보여요. 실제로 브랜드 측에서도 한눈에 이해가 돼서 좋았다는 피드백을 많이 주신답니다.
엄마 이지야 티비.
오늘은 원더쉐어 EdrawMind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활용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원더쉐어 EdrawMind 프로그램 유튜브, 인스타그램, 블로그 등에서 콘텐츠 기획이 잦은 분들, 자녀 교육이나 가족 일정 관리가 복잡한 부모님들, 회의 자료, 기획안, 발표용 자료를 자주 만드는 직장인들, 디자이너, 강사, 프리랜서처럼 아이디어를 시각화해야 하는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저처럼 정리에 약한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쓰다 보면 생각 정리에 대한 부담 자체가 줄어들고요. 지금은 하루를 이 앱으로 시작하지 않으면 뭔가 어색할 정도인데요. 바쁜 하루를 단 하나의 마인드맵으로 정리할 수 있다면 훨씬 여유로운 하루를 보낼 수 있겠죠? 원더쉐어 이드로우마인드는 단순한 정리 앱이 아니라 저의 생각과 계획을 시각화하고 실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도구여서 더욱 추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이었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Wondershare EdrawMind 프로그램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티비. 마마 이지야 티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